오늘 산행은 경주 동대봉산 무장봉 억새산행를 간다. 주차장에 무장봉 억새밭 6.5km 표지판이 걸려있다. 부산에서 8시 출발하여 무장사지 주차장에 10시 반에 도착하였다. 무장산! 가자! 한번더 무장산! 가자! 동대봉산 무장봉은 억새가 유명하여 가을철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명소가 되었다. 길가에 코스모스도 피고 벼가 누렇게 익었다. 오늘은 양지산악회와 동행하여 무장봉에 오른다. 암곡 탐방로 입구에서부터 산행은 시작된다. 데크길과 황토길, 안내판, 화장실 등 시설이 잘 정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계곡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린다. 계곡을 넘어갈 수 있도록 여러 개의 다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편하다. 물소리를 듣고 계곡 옆으로 갈 수 있는 데크길도 있다.
힌남노 태풍이 할퀴고 간 상처가 아직도 여러 곳에 남아있었다. 노랗게 물든 산이다.
천천히 가면서 이거 즐기고 가면서 이렇게.
암곡에서 만날 수 있는 뱅글뱅글 동물 친구들 맞추는 퍼즐이다. 숲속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귀를 대어본다.
너무 좋아요. 오늘 무장산 최고!
한마디!
가을입니다.
아, 공기도 너무 좋고,
아유, 들꽃에 국화꽃 향기에다가 너무너무 좋아요.
네, 멋져요. 너무 좋아요.
짱입니다.
짱, 짱, 짱.
<laughs> 가을이에요. 깊은 가을입니다.
황토길이 넓고 편해서 등산이 아니라 산책 가는 것 같다. 파란 하늘 아래 가을이 물들었다. 숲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산새가 숨바꼭질을 한다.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가을 산들은 가을 옷으로 갈아입고 있다. 수고하시네요.
아, 너무 좋아요.
물소리도 좋고 낙엽 발손이 정말 가을에 풍경을 아주 만끽하기 너무 좋습니다.
물소리도 좋고 너무 좋아요. 못 오신 분들은 아쉬울 것 같아요.
이곳은 암곡 탐방안내소에서 무장봉에 오르는 등산 코스인데 황토길이 잘 만들어져 있고 오르막이 평탄하여 힘들지 않게 오를 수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코스라고 한다. 무장봉의 해발 고도가 624m로 높지 않은 산이다.
산에 오를수록 더 아름답게 물든 가을을 볼 수 있다.
근데 땀도 안 나시나 봐요.
가을 풍경이 절경인 이곳은 무장사지 3층 석탑으로 가는 길이다. 먼저 다녀오는 <laughs> 일행을 만났다.
우리 벌써 탑 다 봤다.
경주 무장사지 아미타불 조성사적비. 이 사적비는 신라 제39대 소성왕의 명복을 빌기 위하여 왕비 게화부인이 아미타불을 조성할 때 세운 비석이다. 건립 연대는 801년으로 추정되며 불상을 조성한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 1914년에 절터 주변에서 비석 조각들이 발견되어 이 절이 무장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삼국유사의 무장사는 태종무열왕이 삼국을 통일한 후 이곳에 병기와 수구를 감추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벌써 하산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다.
뭐 밥이라도 한 걸 얻어먹고 아닙니까?
중요한 건 그거야.
이곳 암곡 습지는 토함산과 시루봉에 있는 능선의 수십 년 전부터 생성되어 온 산지형 습지이다.
물. 아.
유기물 토양층의 탄소 저장효로 기후변화 조절자의 역할을 담당하며 멸종위기 야생생물들이 다수 서식하는 등 생태적 가치가 매우 뛰어난 곳이라고 한다. 끝까지 들어와 습지를 둘러보고 나간다.
무장산 습지 놀러 오세요. 너무 좋아요.
잘했어요.
무장산 최고.
최고.
무장봉까지 1.8km 남았다.
그래도 차에 샀다.
응, 어디 가시더라?
사진도 안 주고 내 뒤채기가 있다고. 누가 하냐 뭐. 그 실봉이 누구?
점심 식사를 하는 일행들을 만났다. 점심 식사를 하고 다시 출발한다. 드디어 광활한 억새가 보이기 시작한다.
하나, 둘.
무장봉은 44만 평 규모 억새군락이 자연스럽게 조성되어 있어 가을철 명소가 되었다. 1970년대부터 1990년대 중반까지 오리온목장이 운영되고 있었는데 상수원 보호를 위해 목장이 문을 닫았고 소들이 풀을 뜯던 목초지에는 자연스럽게 억새가 자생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드라마 선덕여왕, 영화 태극기휘날리며 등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더욱 유명세를 타게 됐다.
햇빛을 받은 억새가 바람에 춤을 춘다. 우리는 가을 속으로 걸어간다.
내가 볼 때는
길은 가파른 경사도가 있는 반대편으로 내려간다. 내려가긴 쉬워도 올라오긴 힘든 곳이다. 3.1km를 내려와서 올라가던 길과 만났다. 가을 풍경과 만나는 아름다운 산행이었다.